안녕하세요. 한국공론포럼 박태순입니다. 오늘은 공론장 설계에 있어서 공론장이라고 하는 것은 기본적으로 어떤 구성 요소를 갖는지에 대해서 어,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공론장에는 무엇보다도 목적과 목표라는 것이 있겠죠. 그죠? 공론장을 왜 여는가? 그리고 공론장을 통해서 달성하려고 하는 것이 무엇인가? 라고 하는 것입니다. 목적이 조금 추상적인 의미라면 목표는 구체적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죠. 그래서 목적은 공론장을 통해서 최종적으로 얻으려고 하는 결과, 예를 들면은 뭐 공동체의 통합이라든지 아니면 어떤 구체적인 문제 해결, 뭐 이런 것들이 될 수가 있죠. 목표라고 하는 것은 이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서 얻고자 하는 구체적인 성과들을 의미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대, 대체로는 어떤 숫자라든지 뭐 어떤 레벨이라든가 이런 것들로 표현하는 경우가 많죠. 또한 공론장은 사람들로 구성이 되기 때문에 공론장 구성 요소에서 사람은 어, 빠질 수가 없겠죠. 어떤 사람들이 참여할 것인가 라고 하는 문제입니다. 공론장을 제안하는 공론장 제안자, 그 다음에 공론장에 대한 설계자, 그 다음에 공론장의 구체적인 참여자, 또 공론장 운영자, 공론장 논의 결과의 수용 및 집행 책임자, 이런 사람들로 구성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이 하나하나에 대해서는 나중에 심화되는 과정에서 설명을 드릴 기회가 있을 겁니다. 그 다음에는 공론장에서 목표가 있고 사람이 있으면 그 다음에 논의할 주제가 있어야 되잖아요. 논의할 주제, 의제, 어떤 주제를 갖고 논의할 것인가. 그래서 공론장에서 논의할 논의 주제 또는 쟁점을 의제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의제는 사실은 쟁점들의 목록 플러스 논의 순서, 논의 기간, 논의 장소 등을 포함한 하나의 세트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아젠다 세팅한다라고 할 때 의제를 설정한다라고 얘기하잖아요. 그래서 거기 안에는 논의 주제, 논의 기간, 논의 장소, 그 다음에 논의 순서, 이런 것들이 이렇게 포괄적으로 된 논의에 관련된 덩어리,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공론장에서 중요한 게 뭘까요? 사람도 있고 논의 주제도 있다면 어떤 과정과 절차를 통해서 논의를 정리해 갈 것인가 라고 하는 내용들이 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절차와 과정입니다. 공론장을 어떻게 운영할 것인가 라고 하는 겁니다. 어, 절차라고 하는 거는 이제 영어로는 어, procedure라고 해서 A, B, C, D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논의를 정리해 가는 단계를 절차라고 얘기하고, 과정이라고 하는 것은 각 절차에 포함되어 있는 논의 순서를, 진행 순서를 과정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논의에는 절차와 그리고 그 각 절차에서 필요한 과정들이 존재하게 되는 거죠. 이런 절차와 과정에 굉장히 중요한 또 하나의 부분이 결정이라고 볼 수가 있죠. 뭐 합의문을 쓴다든지 논의 의사결정을 한다든지 하는 논의를 정리하는 결정 과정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논의 과정과 절차를 통해서 어, 내용이 도출이 된다면 그 다음에는 이것을 어떻게 활용할 것인지, 공론장에서 도출된 논의 결과를 어떻게 활용할 것인지라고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겠죠. 논의 결과를 어떻게 사용할 것인지. 그래서 논의 결과를 정리하고 그 정리한 것을 누구에게 어떤 방식으로 전달할 것인지, 그리고 또 논의 결과에 대한 책임을 어떻게 나눌 것인지, 누가 책임을 질 것인지, 이런 논의 결과의 수행과 관련된 내용들로 구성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공론장의 구성 요소에 대해서 공부를 했는데요. 공론장에는 공론장의 목적과 목표, 그리고 공론장을 구성하는 사람, 그리고 공론장에서 다룰 논의 의제, 그리고 공론장을 진행하는 과정과 절차, 의사결정까지 포함해서, 그 다음에는 그 공론장에서 논의된 결과를 어떻게 현실화시킬 것인가, 활용할 것인가 라고 하는 공론장의 활용, 이런 내용들로 구성된다, 이렇게 정리해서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유익하셨나요? 유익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